문제 4번에 2번 보면은 종목하고 투자 테이블을 이용하여 검색할 종목명의 일부를 매개변수로 입력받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처럼 매개변수 쿼리인데 매도 매수 이렇게 다 입력하는 게 아니고 종목명의 일부만 입력해도, 그러니까 미라셀이다, 그러니까 미라만 입력해도 나오게 해달라는 소리죠. 그리고 금액을 계산해 주는 거고, 거래일이 2025년 4월 15일 이전의 데이터를 가져오는 내용으로, 그리고 금액은 수량과 단가의 합계를 구해서 하는 걸로 되어 있죠. 그리고 sum함수와 like 연산자를 이용하라 되어 있는데, 바로 like 연산자는 뭐냐면 뭐뭐와 같은 이런 뜻이죠. 여기선 나는 널 좋아한다 그게 아니고 여기선 뭐요? 뭐뭐와 같은 그런 뜻이죠. like란 뜻은 두 가지 뜻이 있는 거니까, 바로 이게 그 매개변수를 설정할 때, 매개변수 매치를 설정할 때 like를 써요. 좀 이따 이제 보기로 하고, sum함수는 이제 요거 수량 곱하기 단가 합계를 구하는 내용으로 하고자 할 때 하는 거고, 자, 쿼리 결과 표시되는 필드와 필드명은 그림과 같이 그림을 참고하셔가지고 이 그림이 실제로 주어지죠. 이렇게 그림을 보고 그림을 참고해서 만들어주면 돼요. 자, 봅시다 한번. 자, 만들기 탭에 쿼리 그룹에 쿼리 디자인으로 가는 거죠. 쿼리 디자인 가셔가지고 여기서 종목하고 투자 테이블을 이렇게 추가시켜가지고 두 개 가지고 만들어주겠다 그 얘기고요. 종목명이 이제 추가가 되겠죠. 종목으로 종목명 추가하고 수량과 단가 추가되고, 수량 단가 추가되고, 그 다음에 금액이다. 금액은 뭐냐면 여기다 이제 그 수량 곱하기 단가 해가지고 금액 필드를 만들어줘요. 이렇게. 요거는 여기다 이렇게 써줘요. 여기다 금액 콜론, 그러니까 지금 쿼리를 이렇게 실행시켰을 때 나올 필드명 금액이죠. 금액이고 여기다 이렇게 써줘요. 요 자리에다가 금액 콜론 콜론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냐면 sum. Sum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sum이죠. Sum 함수를 이렇게 선언하시고, 그 다음에 수량과 단가 곱하기 한 걸 합계 내어주겠다는 거니까 이렇게 적어줘요. 수량 곱하기 단가 이렇게 식을 써줍니다. 이렇게.
이걸 복사해가지고 여기다 그대로 이제 엔터 치면 금액하면서 이제 필드가 생겼고요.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고 금액 필드를 이렇게 설정해 놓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줘야 될까요? 여기 그림을 보니까 금액 필드에 이어가지고 거래 유형과 거래일이 나와줘야 되는 거죠. 거래 유형과 거래일, 거래 유형과 거래일이 차례로 이렇게 나와줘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필드를 구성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걸 요약 쿼리로 만들어줘요. 요약 쿼리부터 만들어 주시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요약 쿼리, 금액 합계를 구할 거니까 여기서 요약으로 해줘요. 요약 쿼리로 만들어 주시고, 요약 쿼리로 만들어 주시면 여기 금액 필드에 대해서 묶는 방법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걸 갖다 무엇으로? 식을 해주시는 거죠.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 이제 필드명에 이렇게 식을 이렇게 입력했을 경우, 그죠? sum함수라든가 이런 함수를 이용한 수식 등을 입력했을 경우에 이렇게 이제 그리고 요약 쿼리로 만들었을 경우에는 묶는 방법을 갖다가 식으로 만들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요 내용을 갖다가 매개변수 쿼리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얘를, 이 내용을 그냥 실행하면은 물론 나오긴 하겠죠. 전부 다 나오죠. 근데 여기서 나는 요 쿼리를 갖다가 매개변수 쿼리로 만들어 줄 거고, 어떤 매개변수 쿼리냐면 종목명 중에서 일부만 입력해도 나오게, 예를 들어서 루미에코다. 루미에코에 루미만 입력해도 나오게 하고 싶어. 그걸 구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요걸 갖다가 쿼리 디자인 보기 가셔가지고 종목명에다 이렇게 써줘요. 여기다 like 연산자 이용하라고 되어 있죠. 여기다 그냥 이렇게 써줘요. 여기다가 like, 아이고, like 써주시고 그 다음에 그 별을 찍어줘요. 별 찍어주고 그 다음에 괄호 열고 매개변수 메시지는 뭐가 되는 거냐면 종목명을 입력하세요 라고 이렇게 매개변수 메시지를 갖다가 입력하시고요. 그리고 별. 그다음에 이 별은 뭐냐면 모든 거란 의미의 와일드카드 문자예요. 그래서 여기 입력한 내용을 포함한 모든 거란 뜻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그리고 액세스에서는 여기 별이 붙었다, 와일드카드 문자가 붙으면 like가 같이 따라다녀요. 이렇게. 그래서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와일드카드 문자 별만 각각 따로따로 이렇게 큰 따옴표를 묶어주고 의미를 연결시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별만 이렇게 큰 따옴표를 묶어주고, 큰 따옴표를 묶어주면 뭐가 필요하죠? and 연산자가 필요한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큰 따옴표하고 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모든 거라는 의미의 와일드카드 문자하고 이렇게 매개 변수 메시지 값 나올 내용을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죠. 그리고 요 모든 거가 나오면은 앞에가 like가 같이 따라다닌다 이거죠. 이렇게 하고 요 내용을 갖다 그대로 종목명 필드의 조건에다 요 내용 그대로 갖다 써주는 거예요. 요 내용을 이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게요. 복사해서 여기다 종목명 필드에 여기다 조건에 붙여넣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설정하고 그 다음에 query를 저장 먼저 해볼게요. query 저장해가지고 query 이름은 그래서 뭐예요? query 이름은 종목별 거래 내역이죠. Query 이름 종목별 거래 내역으로 입력하고 확인 단추를 누를게요. 확인 단추 눌러서 이제 저장했고 실행을 한번 눌러볼게요. 실행 눌러서 매개 변수가 작동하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미라셀이다. 그 미라만 입력해도 나오나 한번 볼게요. 미라셀 다 입력한 게 아니고 미라만 입력해도, 일부만 입력해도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확인 눌러놓으니까 미라셀만 나왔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나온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물론 이게 끝이 아니죠. 여기서 조건을 또 추가로 또 설정해 줘야 돼요. 어떤 조건이요? 어떤 조건일까요? 바로 이 조건이죠. 거래일이 2025년 4월 15일 이전의 데이터만을 가지고 조회를 해주는 거예요. 이 날짜 이전의 날짜만. 그래서 이 조건을 또 설정해주기 위해서 다시 이제 거래일 필드에 대해서 조건을 갖다 뭐라고 해주시면 되냐면 여기다 크거나 같다 라고 찍어줘요. 참고로 이제 여기다 크거나 같다 찍어주시고 2025년 날짜 그대로 써주면 돼요. 그냥 04월 며칠 15일이죠. 엔터 치면 샵이 자동으로 이렇게 나와요. 샵을 여러분이 안 찍어도 자동으로 나오니까 그래서 참고로 여기 이제 조건 등에 좀 내용 길쭉하게 써놨다. 그럼 여기 필드를 갖다가 좀 너비를 조정하셔가지고 보셔도 돼요. 이렇게 다 나오게. 요 조건도 같이 띄워드릴게요. 샵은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 안 하셔도 알아서 자동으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조건 설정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거래일 자세히 보면은 거래일 이렇게 오름차순으로 정렬되어 있죠. 4월 7일, 4월 9일, 4월 12일 이렇게 오름차순 정렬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래일별로 해서 정렬 갖다가 오름차순으로 정렬하는 것까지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하고 쿼리 저장하고 쿼리를 실행해 볼게요. 쿼리 실행하고 쿼리 여기다 이제 다시 미라 라고 입력해 보죠. 미라 이렇게 입력하고 확인 눌렀을 때 보세요. 그래서 지금 미라셀 하면서 이렇게 미라셀을 검색했을 때 나오는 내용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해서 예. 지금 거꾸로 여기 제가 요거 이전의 날짜니까 이렇게 짝 이렇게 이제 크거나 같다가 아니고 크거나 같다를 찍어주시게 되면 요거는 이 날짜 이후의 날짜가 되는 거죠. 이거 제가 반대로 찍어놨었네요. 이렇게 작거나 같다 이거 해주셔야지 맞는 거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수정하고 다시 실행을 눌러볼게요. 눌러서 보면은 종목명 미라라고 입력하고 확인 눌러주면 미라셀에 대해서 검색이 되겠죠. 되었고 그 다음에 거래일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보니까 그죠? 오름차순 정렬되었어요. 그리고 또 뭘 해주셔야 될까요? 바로 단가 금액에 대해서 표시 형식을 또 설정해줘야 되겠네요. 추가로, 그죠? 여기 보면은 출력 형태 보세요. 단가 금액이 통합 형식으로 설정되어 있어요. 요것도 이제 좀 디테일한 부분인데 요걸 또 이제 체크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따로 그래서 다시 들어가 가지고 이제 쿼리 디자인 가가지고 수량과 단가에 대해서 수량 필드 클릭하고 아까 했던 데 있었죠? 쿼리 디자인 탭에 속성 시트 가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형식은 뭐요? 통화. 소수 이하 자릿수는 뭐죠? 아, 여기가 이제 여기가 아니죠? 여기가 아니고 여기 다시 통화가 아니고 이거는 그냥 형식은 일반 숫자로 놓고 수량, 단가하고 금액이죠. 단가 찍고 그 다음에 형식은 통화, 그리고 소수자 일수는 0 설정하고, 그리고 금액 필드 여기도 마찬가지로 형식 통화, 그리고 소수자 일수는 0으로 설정하시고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 쿼리 저장하시고 쿼리를 실행을 시켜보는 거야. 미라라고 또 입력했어요. 미라라고 입력하고 매개 변수값 입력하고 확인 눌렀을 때 여기가 단가하고 금액이 이렇게 통합 표시 형식으로 설정돼서 나오면 되는 거죠. 이렇게 여기까지 하셔가지고 문제 4번에 2번까지 되신 거죠. 그죠?